한 국내 기업의 친환경 섬유 염색 기술이 해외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비전라이프홀딩스가 개발한 UTEX 에코잉크인데요. 최근 AP통신, 벤징가 등 해외 주요 언론에 자세히 소개돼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기존 섬유 염색 공정은 많은 물과 화학약품을 사용해 환경 오염의 주범이었습니다. 하지만 UTEX 에코잉크는 물 세척 과정 없이도 선명한 색상과 뛰어난 품질을 구현할 수 있어 혁신적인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보통 디지털 텍스타일 프린팅은 원단에 따라 다른 잉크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UTEX 에코잉크는 면, 폴리에스터, 나일론 등 다양한 섬유에 적용 가능해 비용 절감과 친환경 효과를 동시에 실현합니다. 유럽과 미국의 패션 브랜드들이 친환경 대안을 모색하는 가운데 UTEX 에코잉크가 기존 산성 잉크를 대체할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비전라이프홀딩스는 글로벌 섬유업계와의 협업 가능성을 적극 검토 중입니다. 최무현 비전라이프홀딩스 대표는 15년간 친환경 잉크 기술을 연구해왔다며 이 기술이 글로벌 시장에서 널리 사용돼 환경 정화와 섬유 산업의 지속 가능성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